오늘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한 절의 짧은 말씀이죠. 이 말씀 기록되어 있는 이 골로새라고 하는 지역, 지금은 터키 지역이죠. 저도 그리스 터키는 아직 못 가봤어요. 기회가 되면 꼭 그리스 터키를 가보고 싶어요. 사도 바울의 그 믿음의 행적을 따라서 한번 순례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언젠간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겠죠. 이 터키 지역인데 이 소아시아 지역에 당시 자리하고 있는 교회인데 사도 바울이 직접 개척한 교회는 아니고요. 사도 바울의 훌륭한 평신도 동역자였던 에바브라가 복음을 전해서 세운 교회가 바로 이 골로새 교회예요. 근데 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오늘 정말 주옥 같은 놀라운 말씀을 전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의 삶의 자리는 로마의 감옥에 지금 투옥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사도 바울이 마치 마지막 유서를 쓰는 그런 심정으로 골로새 교도들을 향하여 써내려간 그런 생명의 말씀이 이 골로새서예요. 우리가 그 내용을 알고 이 말씀을 접해보면 감동이 더하고요. 야, 어떻게 본인은 복음을 전하다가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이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질 그 순간에 어떻게 이런 말씀을 기록으로 남겼고 이런 말씀을 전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 도전이 되고 감동이 밀려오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오늘 내용을 보게 되면 간곡히, 아주 간곡히 두 가지를 당부합니다. 하나는 바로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는 거예요. 무엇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고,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의 마음을 무엇이 여러분의 마음을 컨트롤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는 그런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스도의 평강. 자, 그리스도의 평강이라고 하는 이 말은 그냥 단순한 어떤 마음의 어떤 감정적인 안정이나 어떤 평안 이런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그리스도의 이 평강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언어로 보면 에이레네라고 하는 말이에요. 에이레네. 에이레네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 회복을 통해서 주어지는 평강, 평화. 이게 바로 뭐냐면 에이레네예요. 근데 이 에이레네는 그냥 어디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로부터 온다. 그래서 τοῦ Χριστοῦ라고 하는 말로 이렇게 원어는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되어지는 평화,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되어지는 평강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 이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흔히들 평화, 평화, 평화로다, 평화 얘기하는데 전쟁이 없는 상태가 진정한 의미의 평화는 아니에요. 전쟁은 없지만 겉으로, 그러나 그 내면에는 긴장이 있고 갈등이 있고 불안하고, 이건 진정한 의미의 오늘 말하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스도의 평강은 겉으로 전쟁이 없을 뿐만 아니고 그 내면에도 불안과 근심, 두려움과 공포 이런 것들이 다 사라져버린 완전한 평화를 말하는데 그거는 오직 그리스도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어요. 자, 그 마음에 평화와 평강이 있을 수 있겠어요? 이거는 있을 수가 없어. 그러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평화로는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기 안에 그 평화가 없는데 어떻게 감옥 밖에 있는 골로새 교우들에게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라고 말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그리스도는 화목주로 오신 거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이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화목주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으면 진정한 의미의 이 평화와 평강이 우리 안에 채워질 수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요, 그 돈이 근심이 될 겁니다. 아무리 권력이 많아도요, 그 권력이 근심이 될 거예요. 아무리 여러분이 명예가 높아도요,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안정을 가져다 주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이 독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우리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관계가 참 중요하죠. 관계가 좋았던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깨져. 그러면 그때부터 여러분의 내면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돼요? 그때부터 일어나는 일은요, 자, 마음이 불안하고요, 불편해지고요. 관계가 깨진 사람과 여러분이 한자리에 함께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겉으로는 아무런 저희가 없는 것 같지만 그 내면 안에는 얼마나 불안하고요, 얼마나 불편하고요. 그렇죠? 때로는 두려움도 있고요.
온갖 부정적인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을 지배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의 평강, 평화가 사라져버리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깨졌는데 어떻게 우리의 존재의 행복, 어떻게 우리 안에 존재의 평화와 평강이 자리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인트 어거스틴 같은 사람은 그의 고백록에서 하나님 밖에서 나는 단 한순간도 평안하지 않았나이다. 하나님 밖으로, 하나님 밖으로 영적인 방황을 했죠. 마치 하나님 밖에 어떤 진리가 있는 줄 알고. 그런데 그 하나님 밖에서 살았던 그 수많은 날들 돌아보니까 단 한순간도 평안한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그렇게 만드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밖에서 평안한 삶을, 하나님 밖에서 참 하나님 주시는 그 평강을 누리며 살 수는 없다는 거예요. 존재 그 자체가 되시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는 존재의 행복도 느끼고 존재의 평화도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 거할 때 비록 감옥에 갇혀 있어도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되는 거예요. 가난해도 행복해. 병들어도 행복해. 오늘 내가 이 땅의 삶을 마감한다 할지라도 그래도 행복해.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끝 안에 새로운 시작이 있음을 알고요, 그것이 우리 인생의 끝이 아님을 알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이 모든 것들을 넘어가는 거예요. 마지막 유언처럼 골로새 교우들에게 너희 안에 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라고 하는 이 엄청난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감사의 계절, 우리 갈릴리교회 성도들에게도 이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에 가득 흘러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 사도 바울이 간곡히 당부하는 거, 또한 너희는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감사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어떤 자가 되라고요? 감사하는 자가 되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어떻게 신앙생활할까? 어떻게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할까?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내가 감사하는 자로 서는 것, 그것이 최고의 그 신앙의 삶의 모습임을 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의 목적이 어디냐면은 너희로 하여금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엄청난 업적을 세우고 엄청난 일을 하나님 앞에 해드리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아니에요.
여러분 존재 자체가, 여러분의 삶 자체가 감사하는 자로 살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 갈릴리교회가 생명을 살리기 위하여 새벽부터 복음을 전하고 행복전도팀들이 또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그런 교회인데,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일도 가만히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감사하는 자로 살면요, 여러분 때문에 복음이 전해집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늘 여러분의 눈빛으로, 얼굴로, 말로, 또 삶의 모습으로 늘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삶을 한번 살아보세요. 그러면 세상은 감사하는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이 세상은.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 단절됐기 때문에 그들 안에 마음의 평화가 없어요. 그래서 늘 전쟁터 같은 삶의 한복판에 살기 때문에 얼굴 봐도 부담스럽고요. 만나도 가슴이 컥컥 막히고요. 다 말을 해도 가시돋친 말을 하고요. 그리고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그런데 여러분은 우리 저기 어린 왕자에서 말하는 이상한 별에서 온 사람들도 아닌데 그냥 말씀만 하시면 감사하는 말을 하고 이야기만 해도 항상 긍정적인 말을 하고 그러면은요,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야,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살까? 그리고 여러분을 보고요, 여러분의 얼굴이 전도지가 돼서, 여러분의 삶이 전도지가 돼서 여러분과 함께 있고 싶어. 여러분이 가는 곳에 같이 가고 싶어. 그래서 전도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건요, 우리가 감사하는 자로 사는 게 중요해요. 근데 때때로 저도 음식점이나 이런 데 가보면 이렇게 그룹을 져가지고 우리 특별히 여성분들이 식사하러 올 때 보면 대부분이 많은 경우요, 교회에서 오는 경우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소리가 들려와요. 항상 보면 그 막 얘기하는데 막 가슴이 제가요 얼마나 조마조마한지 몰라요. 아유, 저 목소리라도 작으면 얼마나 좋겠어. 아, 소리는 또 이렇게 큰지. 갈릴리교회 성도들은 그런 분이 한 분도 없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종업원도 있고 옆에 있는 식탁에 사람들도 다 있는데도 그냥 그룹이 되면 그게 무슨 힘인 줄 알고요. 그냥 막 얘기하는데 그 좋은 얘기하면 좋은데 다 뭐 안 좋은 이야기들, 뭐 어느 권사님이 어떻고 장로님이 어떻고 뭐 목사님이 어떻고 뭐 막 그런 자기들끼리 그냥 정신없이 말하는 거예요.
복음이 전해지겠어요? 할렐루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급적이면 침묵하는 게 좋고요. 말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 감사하는 말을 하십시오. 할렐루야. 그래서 주변에 듣는 이들에게 은혜를 끼쳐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제 카톡에 보면은 제 카톡을 한 번이라도 들어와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제 프사라 그러죠. 사진 밑자락에 뭐라고 써 있어요? 예, 그 담임 목사님 카톡 저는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따라해 보세요. 평생 감사. 평생 감사. 저는 평생 감사할 거예요. 왜 기분 나빠요? 내가 평생 감사하게 되는데. 저는 정말 평생 감사할 거예요. 또 평생 감사해요. 지금까지도 무슨 일을 만나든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야. 할렐루야. 평생 감사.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고요. 행복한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야. 여러분은 성공한 인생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평생 감사하는 삶을 사세요. 정광 목사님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분의 책을 제가 다시 이번에 이렇게 읽으면서 다시금 마음에 감동이 되는 내용이 있어요. 그 책 제목이 바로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감사가 내 인생의 답이다. 이 정광 목사님이 쓴 책인데 저도 이민 목회를 만 9년 이민 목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슴으로 이렇게 와닿아요. 그분의 이 간증과 이야기가. 자, 안남웅 목사님의 이야기예요. 노스캐롤라이나 지역에 한인 목회 현장에 청빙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가게 되었는데, 그런데 거기에 한 여자 권사님이 계신데 그 교회 오래 신앙생활 하면서 그 교회 안에서 나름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그런 여자 권사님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너무 세. 너무 세가지고 그 교회에 부임하는 교역자들을 가만히 내버두질 않아. 그래서 무려 3분이나 더 이상 목회를 못하고 사임을 하고 떠나게 만든 그 장본인이에요. 자, 그 소리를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네 번째 부임하는 거예요. 이 안남웅 목사님이 얘기를 들었겠죠. 그래서 야, 저 권사님하고는 절대로 다투거나 저 권사님하고 관계가 잘못되면 여기서 목회를 못하니까 이 목사님이 어떻게라도 이 관계가 깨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데도 결국 아주 사소한 일 가지고 결국 이 권사님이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하면서 결국 교회를 어지럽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어지럽힌다는 다른 거 아니죠. 목사님하고의 그런 안 좋은 관계가 되니까 그거를 가만히 있질 않고 그냥 온 동네 교회도 크지 않은데 그냥 교인들에게 다 저렇게 막 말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자, 교회가 어떻게 되겠어요? 목회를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결심을 했어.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는구나. 그래서 사임을 할 걸 결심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3일 동안 내가 교회를 그만두더라도 그래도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그리고 교회를 사임해야지. 그리고는 3일 동안 금식을 하고 하나님 앞에 철야기도를 한 거예요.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마음에 이렇게 울림을 주시는데 이런 울림을 주시는 거야. 야, 너는 왜 미워만 하고 감사하질 않아? 그 울림이 오는 거예요. 너는 왜 미워만 하고 감사하질 않아? 이런 울림이 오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니까, 아니 하나님, 감사할 게 없잖아요. 지금 제가 이렇게 호의를 베풀고 저렇게 호의를 베풀어도, 아니 얼굴을 봐도 인사도 안 하고 손을 악수를 하자 그래도 손을 탁 쳐버리고, 그리고는 있지도 않은 이야기들을 교우들에게 다 해서 지금 제가 목회를 할 수 없고 잠을 자도 막 꿈에 나타나고 이 목사님이 막 가위에 눌리고요. 목회를 도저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제가 감사합니까? 근데 기도하는데 계속 왜 자꾸 미워만 하고 감사하질 않아? 그러더니 막 그래서 아, 주님이 주시는 음성이구나 생각을 하고는요. 억지로 억지로 이 A4 용지를 갖다 놓고 그 여자 권사님 이름을 적고, 그리고 그 여자 권사님에 대해서 감사할 제목이 뭔지, 그 여자 권사님의 장점이 뭔지 그거를 적기 시작했는데, 적을 게 있어야지. <laughs> 적을 게 있어야지. 3시간이나 붙잡고 있는데 이게 뭐 기록할 게 없더래, 기록할 게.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몸부림을 치면서 그냥 억지로 적은 거야. 억지로. 마음에는 없는 그 감사의 제목을 적었는데 50가지나 적었다는 거야.
그런데 50가지 적었는데 자기가 이렇게 읽어보니까 이게 진실이 아닌 거야. 무슨 말인지 알죠? 진짜 감사해서 그게 적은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얼굴도 못생겼는데 얼굴이 참 예쁘게 생겼다고 한다든가, 친절하지도 않은데 친절하다고 한다든가, 하여간 뭐 있지도 않은 얘기를 가지고 하여간 그분에 대해서 그렇게 적었는데 도저히 이건 아닌 것 같아서 그냥 확 찢어버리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50가지나 적었는데 여기서 찢어버리면 안 되지 않나. 그 마음에 갑자기 이왕 50가지 적은 거 100가지 기도도 안 나오는데 이거나 한번 해보자, 그런 생각이 들더래. 그래가지고 적다 보니까 정말로 100가지를 적었대요. 그 여자 권사님의 장점에 대하여. 그러고 나니까 새벽이 됐어. 밤새도록 이걸 가지고 씨름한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보니까 그 여자 권사님이 변화된 게 아니고요. 누가 변화됐을까요? 목사님이 자기가 변화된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됐어. 억지로 썼는데 100가지를 썼는데 100가지 쓰고 나서 보니까 어떤 마음이 드냐면, 이 권사님도 괜찮은 분이네? 생각이 바뀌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100가지 쓴 거를 이거를 이 권사님에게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권사님이 무서워가지고 직접 가져가서 전달을 못하는 거예요. 괜히 또 이거 했다고 또 이거 가지고 또 문제를 삼으면 어떻게 할까? 그래가지고 고민하다가 이른 새벽에 사람도 없는데 그 집 앞에 가서 우체통에다 탁 넣어놓고 도망오듯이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기다리는 거야. 연락이 올까 안 올까 기다리는데 3일이 지났는데도 연락이 없더래. 야, 또 이것 때문에 또 사단이 났구나. 이 권사님이 또 이 문제 가지고 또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이게 예기치 않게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무거웠는데 주일이 됐는데 이 권사님이 이렇게 딱 오셔서 목사님을 딱 눈이 마주쳤는데 손을 들면서 목사님 그러면서 딱 달려오더라는 거예요. 야, 그래서 이제 살았구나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책에 기록된 내용 그대로 인용하면 이런 내용입니다. 목사님이 사람이십니까? 나는 목사님을 쫓아내려고 그렇게 못되게 굴었는데 100가지 감사라니요. 그날 아침에 편지를 읽고 출근하다가 눈물이 너무 쏟아져 하마터면 사고 날 뻔하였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이 여자 권사님이요. 그 100가지 자기에 대한 감사의 내용을 읽으면서요.
그동안에 자신이 목회자들에게 못되게 한 거, 본인이 알아, 못되게 한 거를. 여러분, 마음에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요, 누군가를 또 상처를 주는 거예요. 목회자에 대한 상처가 아물지 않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새로운 목회자가 와도 또 그분에 대해서도 또 그 가시돋친 이야기로 그 받은 상처를 가지고 또 상처를 전달하고, 또 새로운 목회자가 와도 또 하고 그랬는데, 그 고리를 끄는 것이 뭐냐면 100가지 감사야. 그 앞에 목도하면서 자기 현실을 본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 권사님이 3일 동안 통곡하며 참회하면서, 그래서 그 마음의 내적인 치유를 경험하고 그리고 목사님께 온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변화되니까요, 교회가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이렇게 좀 목소리가 있는 이 여자 권사님이 이제는 돌아가서 뭐라고 얘기하고 다닐까요? 우리 목사님 훌륭하다고 그렇게 얘기하기 시작하니까 가만히 있어도 교회가 돼요, 안 돼요? 전도가 돼요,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안 목사님이 그때 그 체험을 가지고 100 감사운동, 이분은 100 감사운동을 실제로 전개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힘들게 하는 어떤 일이나 정말 힘들게 하는 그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도 한번 100가지 감사 제목을 한번 적어보세요. 그러면 놀랍게도 그 문제가 여러분 다른 각도로 해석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로 5절 이 한 절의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로 5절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다 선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함으로만 받는다고 한다면 버릴 것이 없어. 이렇게 문제투성인 이 여자 권사님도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어. 할렐루야. 우리 삶에 일어나고 있는 크고 작은 삶의 문제도 우리가 정말로 감사함으로만 받을 수 있다고 한다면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무조건 감사함으로 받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무슨 상황에 있든지 간에 항상 감사하는 자로 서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가 우리 인생의 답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크고 작은 일들 감사함으로 받아보세요. 그럴 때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